자, 경업 피지의 의무에 대해서 먼저 경업금지의 의무. 그럼 경업금지란 말은 아까 말씀드린 영업주의 허락 없이 자기 또는 제삼자의 계산으로, 계산으로 영업주의 영업부류에 속한 거래를 할 수 없다. 금지시킨다. 하면 안 돼요. 그럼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예요? 영업주의 영업부류에 속한 거래를 해야 돼요. 영업주, 영업부류와 관계없는 것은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할 수 있죠. 예. 그 다음 영업주의 허락을 없을 거예요. 허락이 있으면 괜찮아요. 그 다음 자기 또는 제삼자의 계산으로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계산 뭐예요? 예, 경제적 이익을 누가 취하느냐? 내가 취한다? 자기 계산. 남이 취한다? 그럼 타인 계산. 이해되셨어요? 예, 이런 요건. 이게 경업금지예요. 그럴 때 효과. 아까 우리 본문에서 봤습니다. 자기 계산으로 할 때 영업주의 계산으로 보고요. 제삼자의 계산으로 한 때는 이득 양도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뭐라 한다고요? 우리가 내가 개입한다. 또는 어떻게? 탈취, 뺏어온다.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형성권이라 하고 있습니다. 형성권. 자, 형성권이란 말은 뭐예요? 우리가 단독행위예요. 우리 민법에서 말하는 단독행위고, 얘는 뭡니까? 단독행위 중에서 상대방이 있는 단독행위. 이 뭐예요? 상대방이 있는 단독행위로서 권리자의 일방적인 의사표시로 인해서 바로 법률 효과가 발생합니다. 민법에 말하면 야 이거 취소, 해제, 해지 이러면 상대방의 대답을 구할 필요 없어요. 그냥 혼자 뭐예요? 얘기하고 지르면 되는 겁니다. 이걸 우리는 뭐라고요? 형성권이에요. 그러면 뭐예요? 영업주가 야 이거 내 거야 딱 하는 순간 어 봐주세요 이런 말 들을 필요 없어요. 바로 효과가 발생한다. 이거 무슨 권이라 한다고요? 형성권이라 한다. 그래서 이건 뭐예요? 단독행위, 상대방이 있는 단독행위와 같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민법에 보면 취소와 이런 내용이 있어요. 거기 조문을 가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상대방에 대한 의사표시를 한다. 또 상대방에 대한 의사표시를 한다. 그런 내용들이 뭐냐? 바로 형성권이다. 이런 걸 말하고 있습니다. 개념이 좀 잡히시나요? 네. 그래서 요렇게 발생했을 때 예. 보통 뭐 여러분이 이제 뭐 시험을 보신다면 이렇게 하죠. 제삼, 자기의 계산을 한 때는 이득을 영, 이득 양도를 청구할 수 있고, 제삼자의 계산을 할 때는 영업주의 계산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섞어서 문제를 냈을 때는 혼동이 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아까 소멸시효가 있댔죠? 예. 안 날로부터 이 주, 있은 날로부터 일 년 내에 행사하지 않았을 때 그 탈취권, 개입권이 뭐예요? 사라진다. 없어진다. 예. 그 다음 영업주는 개입권과 별개로 그 계약을 해제할 수 있고 어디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겁니다. 손해배상. 이건 뭐예요? 기분이 나쁘잖아요. 영업중에서. 어, 괘씸하죠. 여러분. 예. 괘씸지 아시죠? 예. 아, 그래서 계약을 해제하고 그 다음에 별도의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경업 금지 의무가 이제 예, 이런 내용이고요. 두 번째, 음, 겸직 금지 의무가 있습니다. 영업주의 허락 없이 다른 회사의 무한책임사원, 아까 말씀드렸죠? 무한책임사원. 그럼 유한책임사원을 될 수 있을까요? 음, 할 수 있어요. 예, 그런데 무한책임사원이 되려면 뭐 영업주의 허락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 이사 다른 상인의 상업 사용인이 될 수 없다. A 은행의 지점장이면서 B 은행의 지점장이 될 수 없다. 왜? 우리 일명 예, 뭐 양다리를 걸친다. 절대로 안 된다 이 말이죠. 예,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 다음, 그럼 유한책임사원이나 주주는 가능할까요? 가능하다 이 말이야. 허락을 했다 이럴 때는 무한책임사원도 가능하다. 근데 허락을 할까 안 할까요? 거의 노하다. 어떻게? 안 할 경우가. 이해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경업 피지 의무는 두 가지다. 예, 바로 바로 경업을 금지해야 되고 그 다음 예, 겸직을 금지해야 된다. 이것들을 지켜야 한다. 알겠습니까? 이것들이 바로 의무다. 예.